눈 뜨시고 봐주세요. 정답이 뭔지.
아! 안 될 것 같은데?
즙이 많아서 얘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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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laughs>
왜 저러지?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사는 이들의 여자 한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생활 3년차 겉으로 그냥 평범한 독일인처럼 생겼지만 깊은 마음속에 진 한국인이 숨어 있습니다. 플로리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먹을 음식이 뭔지 맞히는 퀴즈를 하나 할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플로리안
이상한 거.
그렇지.
씨는 눈을 감고 오른쪽에 있는 테리님이
네.
그래.
드시는 소리를 듣고
네.
예.
이게 무슨 음식인지 맞춰보는 퀴즈를 할 거예요.
이거? 이거 먹는다고?
어디 있어? 들어왔어?
한번 먹어볼게. 내가 죽으면 뭐.
홍냄새 나. 홍! 야, 뭔가 터졌어. 약간 육즙이 나왔어. 그래서 과일이나 야채.
육즙 아니고 육즙은 고기에서 나오거든.
아니거든? 맞아?
테리 씨가 먹었다고 생각하는 음식이 다음 보기 중에 뭔지 한번 골라보세요. 1번 수박, 2번 옥수수, 3번 토마토, 4번 멜론. 어떤 걸까요?
정답!
네!
옥수수! 난 ASMR 전문가입니다. 아시겠어요? 예?
눈 뜨시고 봐주세요. 정답이 뭔지.
아!
우와!
와, 뭔데 왜 이렇게 색깔이 왜 이렇게 달라?
이렇게 왜 칩이 왜 이렇게 많죠? 저 몰랐어요. <laughs>
되게 이쁘게 생겼다, 야.
이거는 생옥수수예요. 한국?
탱이에요?
네.
아니 이거는 찐 거 아니에요?
수염도 아직 있잖아, 수염. <laughs>
어머, 이거 무슨 옥수수예요?
그거는 초당 옥수수라고 해서 생으로 드실 수 있는 옥수수예요.
진짜.
잘 옥수수 많이 먹어봤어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고소하고 그렇게 막 엄청 막 달지도 않은데 그렇게 이거?
이거는 진짜 달아. 이거.
아, 모르지. 먹어봐야 알지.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개 맛있지?
와, 야, 뭐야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옥수수 맛은 아니야.
응.
와우, 신세계.
너무 맛있어.
뭐 독일이나 이탈리아에서 드시는 옥수수랑 다른가요?
네. 찌지 않은 옥수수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너무 다른데요?
그치.
너무, 너무 신기해요.
독일에서 제가 먹어봤던 옥수수 아무래도 그 알갱이 떼는 게가 쉬웠어요. 근데 이게 되게 안 돼요 지금.
맞아, 맞아. 맞아.
안 될 것 같은데?
즙이 많아서 얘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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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laughs>
왜 저러지? 옥수수를 생으로 먹을 수 있다는 거를 지금은 계속 그냥 충격을 받고 있어요.
진짜로?
몰랐어요. 여기 어디서 어떤 지역에서 나온 거예요?
지금 드시고 계시는 거는 경상남도 밀양에서 재배한 초당 옥수수예요.
네. 아, 밀양. 응.
한국에서 즐겨 먹는 찰옥수수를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네.
오케이, 도전!
되게, 되게 너무, 너무 아파 보여요.
어머나.
<laughs> 이거는 내가 아는 옥수수의 향.
냄새가, 오.
식감이 뭐 무슨 말인지 알지?
하나도 달지 않고요.
이게 그냥 진짜 무슨 과일처럼 디저트로 먹을 수가 있어요.
그니까. 응. 그니까. 이거는 먹을 때는 무조건 음료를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그렇죠.
이거는 필요 없어요, 음료가.
음료수가 포함되어 있어요.
뭐가 더 맛있어요?
이거요.
당연하지. 이게 질문하는 게 또 민폐인데요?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
아시겠어요? 옥수수. 와우.
먹어.
와우. 아, 옥수수 들어간다.
똑같이 하자. 오! 완전 또 달아.
쩔었다. 이게 뭐예요? 도대체? 왜 이렇게 맛있어요?
생일 조금 데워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당도가 좀 더 올라가는 느낌? 근데 냄새도 죽여주는 거고 맛도 진짜 죽여줘요.
아, 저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 음식은 한마디로 예술. 아시겠어요? 진짜 너무 좋다야. 하이파이브.
싫어요.
독일에서도 사실 이 옥수수가 진짜 이런 좀 더 고소한 맛이 났고, 그래서 이거랑 비교할 수가 없어요.
거의 대부분 샐러드에서 많이 넣어요.
맞아, 맞아.
아니면 에피타이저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여기 한국에서는 뭐 피자 위에 토핑으로도 많이 쓰고 다른 음식은 거의 대부분 많이 올리기도 하는데 우리는 그런 문화가 없어요, 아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국식으로 만들어진 그 음식들을 먹어볼 거예요.
네.
왜요?
맛있다.
다른 음식 드려야 돼서.
<laughs> 내가 보기에는 corn 치즈 나올 거야.
또 인지?
콘치즈 어떻게 하지? <laughs> 이건 옥수수 전.
<laughs> 아, 전이에요, 이거? 와, 대박.
What?
어머, 이거 맛있겠다.
마약 옥수수.
아, 마약!
오, 되게 맛있게 생겼다, 야.
<gasps> 마약 옥수수.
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마약 옥수수, 야. 이 셋 중에 먹어본 거 있나요?
corn 치즈, 치즈 corn 뭐 아무튼 그거를 먹어보는데 이런 모습이 아니죠. 그냥 술집에 가면 조금 이만큼 주는 거?
이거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이걸로?
뭐? 이야, 재미있다, 야. 이 톡톡 터지는 게 너무 좋아.
이거 무슨 맛이죠? 이거 완전 좋은데?
와! 이것도 한번 먹어봅시다. 와, 이거 보세요.
<laughs> 맛있게 먹어요.
심상치 않은 콜라보, 치즈하고 옥수수의 만남.
근데 제가 지금까지 이런 콘치즈를 많이 먹었는데 그 콘치즈는 그 옥수수의 식감이랑 치즈 식감이 별로 그렇게 차이가 안 나잖아요.
어땠어요? 그렇지.
근데 여기는 먼저 옥수수의 그 즙이 다 엄청 터지고 그 달콤함이 엄청 많이 올라나와요.
건조해. 입 안에 터지는 거야. 그치.
이제 마지막에 치즈 맛이 나는 거예요.
살아있네. 야, 진짜 박수 칠만합니다. 그 마약 옥수수.
마약 옥수수.
야, 그냥 그대로 생으로 먹어도 사실 마약이지.
마약 옥수수.
<laughs> 보세요. 비주얼이 예술이잖아, 이거. 오. 왜?
아, 이거 짱구찌.
고기도 한 입. 이거 한 입.
그러니까 캠핑 생각이 났어요, 방금. 이거 먹으면서.
맞아.
아, 캠핑. 지금은 저 앞에는 지금 숲이 있었어.
놀러 갔어? 이거 먹으면서 나는 바다 보입니다.
아, 바다 보인다고. 아, 그러게. 근데 확실히 이 모든 음식들이 다 그냥 주인공은 옥수수.
당연하지. 진짜 옥수수 다 했어.
혹시 드신 세 가지 메뉴 중에 뭐가 제일 맛있으셨나요?
<laughs>
옥수수 전이요?
거기 이제 막걸리는 없는 거죠?
오!
<laughs> 오늘 비도 오는데.
최고인데? 최고인데? 저는 원래 옥수수를 잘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진심으로. 맞아.
저 지금은 너무 그냥 옥수수에 빠질 예정입니다. 네. 진짜 진심입니다.
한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박스 주문할 것 같아.
네, 여름이 되면 뭔가 계속 수분을 찾게 되는데 이 안으로 바로 그거를 다 찾을 수 있고 어디 가면 간식으로 그냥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거는 이거는 그냥 진짜 추천하고 싶고.
그치. 목도 마르고. 그치. 지금 이게 먹고 나서 만들고 싶은 음식이 너무 많이 생겨서 빵에서 넣고
네. 어떤가? 아, 빵! 빵 괜찮겠다.
스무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테, 빙수, 요거트.
오, 빙수.
왜냐면 달콤하니까.
맛있는 이 신세계를 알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디에서 사셨는지 좀 알려주셔야 돼요.
끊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시고, 네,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드셔보시고요. 네. 예.
강추. 그러면은 유바.